각자 자신이 있는 쪽 반대 방향을 향해 허리를 숙여줍니다. 하나. 이때 바깥쪽 발을 뒤로 디디면서 바깥쪽 발은 반원을 그리며 수평을 만들어줍니다. 두 무릎을 구부리는 게 둘, 뒤에 있는 발부터 디디면서 뒤로 가는 게 셋, 넷. 이때 바깥쪽 팔은 반원을 그리면서 앞으로 펴줍니다. 큰 원을 그리면서 차렷하는 게 하나, 둘. 이때 시선은 바깥쪽입니다. 손을 내리는 박자는 각자 각자가 다르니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구령에 맞춰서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.